앵흐마 성도님의 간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앵흐마 성도님의 부친은 어둠의 세력을 역사를 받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2014년 앵흐마 성도는 몸에서 이상한 것이 들어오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 후 정신 이상으로 아무 데서나 옷을 벗고 노래를 부르며 이상한 말을 하면서도 스스로 인지하지 못했습니다. 심각할 때는 가족들과 싸우고 폭행을 하며 가족들은 의사를 급히 불러 주사를 맞게 해야 진정이 되었다고 합니다. 몇 개월 동안 병원에서 치료를 받은 후 한참 동안은 괜찮았지만 시간이 지나면 다시 예전과 같았습니다. 근본 1월 초 출산을 한 후 또다시 정신이 이상해졌는데 예전보다 더 악화되어 남편과 아이도 알아보지 못하는 정도가 되었습니다. 다시 한 달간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어느 정도 호전이 되었지만 마음은 여전히 우울하고 허전했고 힘들었습니다. 그러던 중 5월 19일 몽골 만민교회 창립 16주년 기념 손수건 집회에 지인의 인도로 참석했습니다. 손수건 기도를 받을 때 몸에서 안 좋은 곳이 나가는 느낌을 받았고 그 몸과 마음이 평안해지고 잠도 잘 자게 되었습니다. 오랫동안 고통받았던 어둠의 세력을 깨끗이 치료받은 것입니다. 전에는 사람들과 잘 소통하지 못했지만 지금은 열린 마음으로 소통하게 되었고 몽골 만민교회 등록도 하게 되었습니다. 한 가지 간증을 더 하면요. 아이를 출산 후 몸이 안 좋아져 독한 약을 먹게 되었고 이로 인해 아이에게 모유 수유를 할 수 없게 되어 아이의 몸은 점점 약해졌습니다. 그리고 겨울 난방을 위해 사용하던 연탄 배출이 원활하지 않아 산소 부족으로 아이의 뇌에 문제가 생겼고 밤마다 울며 잠을 잘 못 잤습니다. 그런데 손수건 집회 시 기도받은 후 그때부터 잘 자고 몸무게가 많이 늘고 활기차졌습니다. 또한 앵흐마 성도도 선교팀 귀국 시 공항에서 기도받은 후 나오지 않던 모유가 나오고 없었던 월경이 나오기 시작했다고 간증했습니다. 이 간증을 끝으로 저희 선교팀은 비행기를 타고 한국으로 귀국을 하게 되었습니다. 비행기 안에서 이번 선교 출장을 생각하며 아버지 하나님께 세 가지를 감사드렸습니다. 첫 번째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늘 시간 시간 함께해 주심에 감사했습니다. 기사와 표적, 놀라운 권능으로 함께해 주심에 감사했습니다. 섬세하시고 자상하시게 지켜주심을 느낄 수 있음에 감사했습니다. 우리 만민은 항상 기사와 표적, 권능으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심을 보이고 계십니다. 얼마나 감사하고 얼마나 소중한 시간지를 또다시 새롭게 생각해 볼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몽골 만민교회와 울란바토르 만민교회 성도님들을 성결과 영으로 나올 수 있도록 자신의 부족을 채울 수 있도록 잠시의 기도나 상담을 통해서 자신을 발견할 수 있게 해주심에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우리는 성결의 복음을 통해서 날마다 자신을 발견합니다. 내 안에 감정이 있었다. 내 안에 시기 질투가 있었다. 내 안에 불편함이 있었다. 저는 성도님들을 보면서 참 감사했던 것은 울란바토르 만민교회나 몽골 만민교회 성도님들이요, 짧은 시간이기 때문에 길게 대화할 수는 없기 때문에 바로바로 그분들에게 필요한 부분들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런 미움이 있고 이런 감정이 있는 것, 이런 서운함이 있는 것을 빼내야 합니다 라는 말씀을 드릴 때 한결같이 맞아요, 저 그런 거 있었어요, 그래요 라고 말씀을 하시며 그 자리에서 눈물을 흘리기도 하고 그 자리에서 감동을 받기도 하고 자신을 말씀에 비추어 발견하는 모습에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우리 전국 전 세계의 만민의 성도님들은 지금까지 그렇게 달려오셨습니다. 악은 모양이라도 벗어버리기 위해서 더 성결되고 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한 마음을 담기 위해 지금도 달려가고 있습니다. 이 축복의 연단에도 상대가 나에게 어떻게 말한 것이 힘들다, 아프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더 상대에게 감동을 줄 수 있진 않았을까? 내가 더 따뜻하게 말할 수 있진 않았을까? 내가 더 하나님이 원하시는 깊은 마음, 선한 마음을 닮아갈 수 있진 않았을까? 선진들은 어떤 연단을 받으셨는데, 주님은 어떤 연단을 받으셨는데, 그 연단 속에서도 찬미만 하고 감사만 할 수 있었는데 내가 감사하지 못하는 순간들에 선지자들을 생각하고 주님을 생각하며 또 발견하는 거죠. 아버지, 제가 이렇게 감사하지 못했습니다. 제 마음이 아팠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그러나 진리의 말씀처럼 저는 더 주님처럼, 선지자님처럼, 요즘에는 참 많이 생각해요. 다윗 왕 너무 대단하시다. 요셉 너무나 대단하시다. 사도 바울 너무나 대단하시다. 그 연단 속에서 오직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었다는 것, 아버지 하나님만 생각할 수 있었다는 게 너무나 감사하고 너무나 귀하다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우리 만민의 성도님들 그런 마음으로 가시죠. 지교회 해외에 있는 성도님들도 그렇게 원장님의 기도를, 다니엘철을 너무나 사모하셔서 저를 좋아하시는 이미경 목사님은 당회장님 닮아서 좋아하신다고 하잖아요. 저를 보면서 원장님 너무 보고 싶었는데 원장님 닮은 저를 본다고, 원장님 손잡듯이 저를 막 잡으시고 또 잡으시고 <laughs> 원장님께 잘 좀 전해주시라고, 내가 얼마나 원장님 기도를 통해 힘을 받고 있는지 또 충만하게 가고 있는지를 잘 전해주시라고. 제가요, 저를 보고 있는데 강사님 감사합니다가 아니라 당회장님 감사합니다, 원장님 감사합니다, 당회장님 직무대행이신 이수지 목사님 너무 감사합니다라는 인사를 참 많이 받아서 행복하고 감사했습니다.